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또 와인계의 권위자라고 소개해도 될까요?
아니, 권위자는 너무 심합니다.
<laughs> 전 세계 와인 유튜브 1위 와인킹님 모시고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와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와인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와인을 입문하는 사람이 알아두면 좋은 상식 같은 거, 좀 매너 같은 거 이런 것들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같이 와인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 많이 하는 실수들이 있을까요?
와인을 누군가가 따라줄 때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 이제 갖다 대서 이렇게 하는데
예, 그쵸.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가까이다가 그냥 둬요. 와인잔이 가까이다 두면은 제가 따르면 되거든요.
이런 것도 안 하고요?
이것도 원래는 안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너무 무례해 보이니까 그냥 이렇게 손 올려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대를 잡고선 이렇게 받으시거나.
그니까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게 들어가지고 와인 받는 겁니다.
흘릴까봐 그런 건가요?
보통 이렇게 잡아서 따르면 되는데 또 멋을 낸다고 이 끝을 잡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당신 한번 골탕 먹어봐라, 약간 그런 느낌이죠.
혹시 위스키도 같은 건가요? 위스키도 이렇게 받아야 되나요?
위스키는 저도 받을 때는 이렇게 작은 잔으로 이렇게 해서 받습니다. 근데 위스키 잔은 짧잖아요. 그래서 손 안에 딱 잡히거든요.
네.
그래서 흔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와인잔은 길어가지고서 조금씩 흔들리기 때문에, 그리고 병도 길고요.
또 궁금한 게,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제 친구 중에서 와인을 좀 먹는다고 까부는 친구가 있어요.
예.
근데 그 친구 와인 마실 때 보면 더럽다? 이거를 뭐 공기를 섞어서 입에 돌려야 된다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엄청 있어 보이는 척을 하는데 진짜 친구라서 그런지 좀 더러워 보이더라고요.
예. 아, 예. 굉장히 좋은 포인트를 이제 지적해 주셨는데요. 그 행위를 영어로는 aeration이라 그러고요. 공기를 주입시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입에다가 와인을 살짝 머금고 그리고선 공기를 주입시켜 가지고선 그 풍미를 끌어올리는 건데, 전문가들이 tasting 할 때는 그 행위를 해요. 아니, 혀를 내밀지는 않고요.
이렇게요?
별로 기분이 안 좋은데요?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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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고개를 드시면은 공기를 흡입을 하면서 목에 걸려요, 와인이. 그래서 결국 재채기 하면서 막 험한 꼴 보이거든요. 와인 다 튀어나와서. 그래서 고개를 약간 숙이고 하고 빨아서 공기를 흡입해서 드시면 돼요. 하나 따볼게요. 일단 제가 이거를 시원하게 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시원할 때 마셔야지 맛있거든요.
근데 와인을 한 번 따면 다 마셔야 되지 않아요?
이 종류의 와인은 그래요. 바론 푸엔테라는 샴페인인데, 샴페인 종류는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 코르크가 팽창을 해요. 일단 열었을 때 들어가지 않죠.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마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마개를 잡고 병을 이렇게 돌려요. 돌리기만 해도 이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뺀 다음에 딴 사람이나 초대를 한 주인이 맛을 봐요.
Tasting 먼저.
예.
예, 예, 기밀상궁으로.
기미상궁. 먼저 맛을 보고 괜찮다. 와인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제 서빙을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그냥 본인이 따르고 지켜보시면 돼요.
그리고 텔레파시 이런 거 안 해도 되나요? 와이파이?
집에 가서 하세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짠은 그냥 하면 되나요?
예, 예. 짠. 눈을 보시면서요.
아, 눈을 보면서.
예, 하셔야 돼요.
<laughs> 이거 안 돌려도 되나요? 마실 때?
안 돌려도 돼요.
그냥 대놓고 눈을 보면서.
그렇죠. 눈을 이렇게 마시면서까지 눈을 볼 필요는 없고요.
이거를 제가 한번 맛을 한번 표현해봐도 되나요?
예. 예, 표현해 보세요.
과일 향이 좀 나고 쌉싸름함이 살짝 단 샴페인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달긴 한데 완전 단 샴페인은 아니다?
맞습니다. 쌉싸름한 맛이 있다 그러셨잖아요.
네.
이거 오크통에서 숙성을 했거든요. 오크통에서 탄닌이라는 성분이 나와요.
아, 네.
쌉싸름한 맛을 내줘요. 그리고 달지 않다 그러셨는데 여기 brut라고 씌워져 있잖아요. 이렇게 씌워져 있으면은 달지 않다는 뜻이에요. 단맛이 없진 않아요. 완전 안 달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고 살짝 단맛이 있다고 느끼시는 분이 있는데 굉장히 정확하신 편이에요. 비싼 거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그러면 요즘 연말이고 저는 선물로 와인만 한 게 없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예.
연말에 하기 좋은 선물용이라 그러면 저는 한 10만 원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와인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연말에 선물하기 사실 좋은 와인은 샴페인이 좋아요. 하고 있는 와인샵 와인무라는 곳에서는 78,000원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오,
다른 샵에 가면 좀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저 거기 가서 사야겠다.
와인무에 와서 사세요.
와인도.
<laughs> 예. <laughs>
샴페인도 와인이라고 부르는 게 맞나요?
맞아요. 와인의 한 카테고리인데 샴페인 있고 화이트 와인 있고 레드 와인 있고 뭐 디저트 와인 있고 그런데요. 사실은 샴페인도 화이트 와인에 속하기도 해요. 이거는 색깔이 흰 쪽에 속하잖아요. 화이트 와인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화이트 와인 계열에다가 넣기도 하죠.
그러면 요즘에 여기 성수에도 와인 한 잔? 이런 매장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런 매장 가서 안정빵으로 고를 만한 와인도 있을까요?
와인바에 가서 드실 때 일반화 시켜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일 저렴한 와인과 제일 비싼 와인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저렴한 와인은 진짜 이거를 사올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후진 가격에 사와서 꽤 비싸게 내놨는데도 그 저렴한 가격으로 파는 경우가 많거든요. 와, 이거 진짜 싸다 라고 해서 주문하셨을 때 차라리 물을 마실 걸.
네.
제일 비싼 와인은 레스토랑에서 무리해서 이렇게 마진을 붙여가지고 우리 레스토랑에서는 이 정도 비싼 와인은 있어야 돼 라고 그렇게 만든 그 가격을 책정한 와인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시작하실 때는 제일 저렴한 거 빼고 그 위에서 첫 번째나 두 번째 정도에서 시작하시고 뭐 여유가 좀 되시면은 제일 비싼 거 시켜서 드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가 유제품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치즈 이런 걸 못 먹는데 보통 와인 치즈 많이 먹잖아요.
아, 예.
와인을 마실 때 의외의 꿀 안주? 꿀 조합?
예.
이런 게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요새 계절이 계절이라서요.
네.
과메기 좋아요.
팝업에도 과메기 파시던데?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아, 과메기.
<laughs>
근데 왜 다른 생선이 아니고 과메기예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드시는 와인들하고 생각보다 맛있게 잘 어울려요. 사람들이 많이 마시는 소비뇽 블랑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라든지 아니면 한국 음식하고 잘 어울리는 가르나차 품종의 레드 와인이랑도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게 잘 어울리죠.
요즘에 성수에도 굴 같은 거에다 와인 마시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죠.
아, 해산물이랑 잘 어울리는구나.
뭐 해산물이랑도 잘 어울리고요. 보통은 육류는 레드 와인, 해산물은 화이트 와인이라고 하시는데 육류 중에서도 익혔을 때 하얀 색깔을 띠는 돼지고기라든지 닭고기는 화이트 와인이랑 좀 더 잘 어울려요.
연어랑 뭐 참치 이런 빨간색은 레드 와인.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아, 제가 또 잘 이런 것도 다 합성력이 좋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궁금해요. 선물 추천 아까 전에 이거 해주셨잖아요. 몇 가지 더 해주실 수 있나요? 근데 우리 인킹이 형님은 많은 취향을 고려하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본 결과 딱딱 집어서 해주시는 걸 좀 조심스러워 하시는 느낌을 받았어요.
처음엔 그렇게 했었어요. 딱딱 집어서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거를 찾지를 못하세요.
그러면 와인킹님이 하고 계신 샵에서 이거는 선물용으로 최고야 라고 하시는 거는? 그렇게 하면 이제 어디서 사는지 딱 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예, 요 세 가지를 갖고 왔는데요.
네.
이거는 제일 비싼 거예요. 이거는 16만 8천 원인가 뭐 그럴 거예요.
이건 오늘 안 뜯으실 거죠?
뭐 드시고 싶다면 그렇죠.
<laughs> 아, 네, 따는 순간 다 먹어야 되니까 좀 부담이.
아, 이거는 드신 다음에 이거는 마개를 막아놓을 수가 있어요.
<laughs> 아.
부르고뉴의 피노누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은 뉴생조르지라고 쓰여져 있잖아요. 이게 부르고뉴에 있는 큰 밭의 이름이거든요. 이 밭에서 생산된 와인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한 20만 원대에 판매가 돼요. 그래서 급하시면은 가까운 샵에 가셔가지고 받는 분 기분 생각해서 약간 돈 쓰시고선 이런 와인 선물로 하시면 좋고요.
근데 이거 레드 와인인지 화이트 와인인지 어떻게 알아요?
병이 색깔이 짙으면은 레드예요. 그래서 보시면 화이트잖아요.
화이트. 예, 화이트. 얘가 레드.
예, 이거는 이제 샴페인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brut, 달지 않은, 드라이하다는 얘기고요. 샴페인들이 요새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보통 이런 brut 기본급 샴페인이 한 10만 원 전후면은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샴페인은 연말에 선물하시기 진짜 좋죠. 연초에도 좋아요.
달달한 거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 물어보고 안 좋아한다면 이거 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뚜또 에 포시빌레라는 이탈리아 와인이고요. 산지오베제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고 2022년 빈티지인데 이건 저렴해요. 24,000원이고요.
어? 괜찮은데? 편의점에서 파는 가격대랑 비슷한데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산지오베제라는 이 포도 품종이 굉장히 섬세한 포도 품종인데 이거를 오크통 숙성을 좀 시켜가지고선 조금 대중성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맨날 드시는 까베르네 소비뇽 그런 거 드시다가 다른 품종으로 넘어갈 때 이 와인을 경험을 하시면은 조금 거부감이 덜하죠.
그럼 집에 제가 막 와인 선물 받아가지고 6, 7개 쌓여있는데 그거를 어떤 시점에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니까 계속 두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이 와인을 마신다면 치킨이랑 먹으면 안 되잖아요.
삼계탕이랑 삼겹살 구이랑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 그럼 당장 먹어야겠다.
차갑게 해서 드세요.
차갑게 해서. 마지막 질문으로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의 최애 화이트 와인 하나, 레드 와인 하나를 고를 수가 있으실까요? 최애 하나만 딱 골라야 돼. 평생 이것만 마셔야 돼.
혹독하게 생기셨는데 혹독하게 하시네요. <laughs> 답은 해드릴 수 있는데 원하시는 답은 아닐 거예요. 화이트 와인이든 레드 와인이든 기억에 남는 와인들은 그걸 함께 한 사람들이 기억에 남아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비싼 와인을 마셨을 때 전 그걸 진짜 맛없게 마셨거든요. 같이 있던 사람들이 그 와인을 즐길 줄도 모르고 이 와인이 얼마나 비싸고 귀한 와인인지 감상할 생각도 없고 그냥 술이다! 원샷! 와인 한 잔에 200만 원짜리였어요.
그런 것도 마시는구나.
<laughs> 그에 반해서 컨텐츠를 아내랑 같이 많이 찍는 이유가 같이 하면서 와인과 음식을 같이 나눌 때 가장 즐겁고 가장 그 기쁨이 오래 가거든요.
로맨티스트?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컨텐츠용으로 또 이렇게 포장을 잘 해야죠. <laughs> 여보 보고 있지? <laughs>
그러면 오늘 저희가 마신 이 샴페인은 기억에 남게 될까요?
아유, 남죠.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의미인지 나쁜 의미인지 얘기는 안 했어요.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와인에 대해서 잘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초보자들이랑 입문자용으로 또 얘기하셔가지고.
힘들었습니다.
<laughs> 또 와인이 국내에서 소비량이 막 이렇게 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와인 입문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입문하실 때 옆 사람들이 비싼 와인이 최고라고 얘기를 하면은 무시하시고 저렴하면서 맛이 제대로 돼 있는 와인을 찾아서 그거부터 시작을 하세요. 물론 이제 주머니에 여유가 있으면은 약간 비싼 거부터 시작을 하셔도 돼요. 근데 그걸 드셨을 때 이런 저렴한 와인보다 뭐가 나은지를 비교하면서 고민하면서 거기서 배우고 익히려고 하시면은 이 와인을 훨씬 더 풍부하게 즐기실 수가 있죠.
저는 그 위스키 마실 때 이 위스키를 영상에 리뷰하는 사람들을 틀어놓고 마시거든요.
네.
도움이 되나요?
아, 예, 그럼요. 근데 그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이분 얘기 듣고 저분 얘기 듣고 저분 얘기 듣고 하면은 처음엔 헷갈려요.
네.
왜냐면은 이게 결국은 맛을 보면서 해석을 하는 건데 얘기가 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기준점이 다르기 때문에.
네.
처음에는 가능하면 누구 한 명을 지정을 해서 그 사람으로부터 뭔가 배우고 가르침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그 지식을 습득하고 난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갖춰지면은 다른 분들 거를 소비를 하면은 본인의 기준이 갖춰진 상태에서 스스로 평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주관적이고 훨씬 확실하게 배우실 수가 있죠.
그럼 제가 앞으로 와인킹님 영상 보면서 좀 해가지고 마시고 트레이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봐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시간 되시는 분은 12월 28일까지 가로수길에서 와인킹님 팝업하고 계시니까 거기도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